네.
임성춘 해설이 죄송하다라고
네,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지 않은 대답을 하더라고요.
제가 화장실 갔다 왔는데
그렇죠.
외국어 전문가로서 한 말씀 드리자면은 뭔 말인지 모를 때 쏘리.
<laughs> 경기 시작했네?
네.
일본어로는 스미마센.
몰랐네요. 예, 어쨌든 세 번째 경기는 안드로메다에서 경기가 펼쳐지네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예.
절대 언어라고 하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김택용 선수가 약간은 좀 상대방의 그런 부유한 플레이를 하다가 상대방의 그런 날카로운 공격, 사방팔방 몰아치는 그런 공격을 막아내지
오늘 그 정도로 이제 승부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좀 죄송해요. 이거 모르겠어요. 네.
충분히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 대충 이때면 나올 것 같다, 잘 모르겠을 때 3팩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냥 죄송하다라는 이야기를 분발하더라고요.
못하면서 무릎을 꿇게 되었었는데, 자, 이번 경기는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버풀 같고요. 김민철 그리고 probe 첫 서치입니다. 김택용 선수 오늘 정찰이 굉장히
네.
식은땀을 흘리면서 약간 병인 거죠,
좋네요. 정찰이 저렇게 좋기도 쉽지 않은데
아, 그렇죠.
사실.
대단하네요.
울렁증.
저는 맨날 막 서치인데 김택용 선수는 뭔가 다르다.
네, 저도 앓고 있습니다, 그런 거.
바디랭귀지를 한번 시도를 했는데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역시 택신.
아, 그럼요.
자, 그 다음에 포지 짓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협적으로 보이는
포지와 앞마당 멀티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
그렇죠. 그 해외에서 오신 분들은 임성춘 해설위원 처음 만나면 놀랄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자, 앞마당 멀티 견제하고 있지만 이거는 뭐 그죠.
근데 되게 이 보기와는 다르게 좀 거칠어 보이지만 좀 섬세한 분이거든요.
어차피 spawning pool 지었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가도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그럼요. 네, 상처도 많이 받고.
네.
기세 싸움이죠. 아, 여기다 지었네요.
추가 hatchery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
김민철.
어차피 멀티 많으니까 그죠.
오늘 좀 날카롭게 몰아치는 모습을 경기 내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김택용 선수도 아래쪽 멀티 들어가 주면서 운영 들어갑니다.
약간 휘몰아치는 컨셉인 것 같은데 공격이 한 번은 통했고 한 번은 통하지 않았고 뭐 이렇습니다. 하지만 이 맵에서의 좋은 기억이 있는
예.
저는 그 김민철 선수가 좀 굉장히 좋아하는 맵 같아요.
김민철 선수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주도권을 잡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이 맵 자체가.
네, 김택용 선수는 이 맵에서 김민철이 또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할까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약간 수비적인 마인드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어요.
시원해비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맵 자체가 굉장히 또 부유한 그런 맵이고 또 후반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맵이기 때문에 토스 상대로는 저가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 포지를 먼저 짓고 시작했죠. 그러면 오버풀 그리고 조금은 안정적인 hatchery를 지었고요.
뭐 물론 토스가 Corsair Reaver 운영 자체를 굉장히 잘하면은, 아이고 시아네비님 별풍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감사합니다.
추가 hatchery 하나 더. 3hatchery. 여기는 입구 쪽에 캐논 짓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막 그런 운영을 좀 잘하면 모르겠지만 그게 잘하는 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김민철 선수 추가 hatchery 늘리고 난 이후에 가스 해야죠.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맵인데, 그래서 김민철 선수가 약간은 좀 웃을 수 있는 그런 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든 이 추가 미네랄 확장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황금화 자체가 프로토스보다 저그가 먼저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먼저 이용할 수 있거든요.
자, 최대한 정찰 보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
그래서 이 프로토스가 그것을 따라잡기 위해서 저 미네랄 확장 쪽에 넥서스를 조금은 일찍 짓다가 호댕이 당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우, 좋아요.
자, 여기 안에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끝까지 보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정찰 꾸준히 보내주고 있습니다. 저글링도 뭐 최소한으로 뽑고 드론을 뽑고 있구나, 무난하구나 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넥서스를 두 번째 넥서스를 빨리 지어도 문제고 좀 늦게 지어도 문제고 여러 가지로 이제 김택용 선수가 이 맵에서 저그를 잡아내는 데 있어서 최적화된 그 자신만의 빌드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것이 될지.
그리고 미네랄 멀티 완성됐고요. 김민철. 그리고 이제 그 김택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앞마당 nexus 지었고 one cannon으로 tech tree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예.
굉장히 무난합니다.
그러니까 이 템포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죠.
이후에 선택이 중요해요. 예, 이후에 둘 중 한 명이 뭔가 평소에 보이지 않는 그런 빌드 같은 거를 쓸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 약점을 상대가 알고 있다면 그 부분을 예를 들어 상대가 이 강한 공격을 했을 때 매끄럽게 막아내야지 분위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생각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 이거죠.
히드라스크 올리죠.
예, 히드라리스크.
네, 히드라. 뭐 이렇게 빠른 뭐 히드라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공격을 좀 자유자재로 지금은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끊임없는 정찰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히드라리스크로 게임을 끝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히드라리스크 den을 빨리 가면서 상대방 캐논 짓게 강요로 한 다음에 5hatchery 운영을 들어가는 빌드일 수도 있겠지만,
probe 잘 찍어가는 두 번째 probe 정찰이라든가 예, 이런 뭐 정찰적인 측면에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그 안드로메다에서의 나오는 그런 패턴은 아니거든요.
상대의 탱크가 어느 정도 올라갔다라는 사실은 지금 overlord의 정찰을 통해서 알고 있고, 그리고 입구 쪽 같은 경우는 슬쩍 가보면은 캐논이 몇 개 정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이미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요소거든요.
그죠? 왜 굉장히 자원이 풍부한 맵이기 때문에, 자, 저런 압박보다도 약간 부유하게 가려고 많이 하는데 일단 압박을 선택했습니다.
그렇죠.
김민철 선수.
그래서 프로토스는 그 캐논과 같이 어떻게든 그 상대의 빌드를 확인하기 위해서 소수 zealot을 통해서 어떻게든 알아보려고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김택용 선수도 빠른 테크기 때문에 상대방 히드라리스크 올 때쯤이면은 corsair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또 정찰을 잘 할 수 있고요. 서로 간의 그런 심리전 싸움이 일단
네.
김민철 선수 overlord 좀 찍어놓고 조금씩 좀 살펴보고 있죠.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히드라리스크.
네, 빠르게 이제 hydralisk den을 올리고 난 이후에 저글링으로 정찰 못 오게끔 지금 시야를 최대한 확보를
오.
자, 근데
해두고,
네.
앞마당 캐논 한 개라는 거, 급작스럽게 히드라리스크 업그레이드 다 된 다음에 뛰쳐나오면 모르겠는데 드론을 좀 찍고 있거든요.
상대가 테크 지금은 목 마른 이런 상황일 때, 테크 목마른 상황일 때 뭔가 이제 hydra를 활용을 좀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인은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테크 올리는 모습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 김민철이고요.
예, 5hatchery 짓는 플레이를 할 것 같은데, 김택용 선수도
네.
초반부 히드라를 바로 운용할 수 있을 만큼의 드론만 만들어낸 상태에서 강한 압박.
너무 과투자 되지 않은 그런 수비를 통해서 적절하게 막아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죠? 드론이 좀 생각보다 많이 붙었죠?
프로토스가 캐논의 숫자를 좀 적당하게 지어가면서 진짜 다 막아내야 이게
네, 미네랄 멀티 쪽엔 다 붙었고요.
네.
좀 되는 그런 입장인데요.
네.
히드라 지금 계속 찍죠.
예.
그래서 그냥 압박입니다.
자, 소수 히드라 우선 내려옵니다.
그죠? 압박.
네.
압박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올인이다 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뚫리면 뚫리는 거고, 그죠?
발업까지 해서 위쪽에서 지금은 내려오는 상황인데, 저글링이
압박해서 상대방 흔들리면 뚫을 수 있으면 뚫는 거고, 아니면 말고 나는 hatchery 지으면 되니까 요런 생각인데, 일단은 모르고, 약간
probe를 잡아냈고, 정찰되는 probe를 잡아냈고, 본진 쪽에 overlord를 제거하고 난 이후에 지금은 내려오는 상대방의 병력의 종류가 어떤 것인지
네.
감은 잡았는데 정확한 파악은 안 됐어요.
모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원래 캐논에서 여기에서 콘텐츠였는데 3캐논까지 지어가면서 테크를 바로 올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corsair가 본진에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히드라리스크가 내려옵니다.
네, 히드라가 한두 개씩 계속 내려와요.
네. 주변에 overlord를 지금은 다
예.
자, 일단 발견했고요.
끊어놓은 상황이고, 여기 히드라가 있구나라는 것을 드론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히드라리스크 발견했고, 과연
저
네.
어떻게 압박을 할지.
overlord만 제거를 하게 되면은 예, 텍스가 테크 업까지가 올라가는 상황이라서, 자,
일단 캐논을 적절하게 짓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심시티가 굉장히 좋네요. 자, 저글링 밀어 넣으면서 일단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zealot 제거 들어가면서
하나만이거든요.
네, overlord를 지켜야 됩니다.
corsair까지 제거할 수 있겠네요. 김민철 선수의 압박.
자, 지금 3기, 4기, 5개가 지금 찍히는데,
자, 이러면서 김민철 선수가 제가 말한 대로 hatchery를 늘리고 있거든요.
최대한 안전하게 진행을 해야만 하는 그런 입장이었었는데 corsair가 overlord를 잡느라 빠르게 확인을 못한 상태에서 자, 캐논을 딱 막은 만큼만 적당히 짓고, 예, 입구 죽여서 예, 지형을 보자고 한번 튀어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적절한 수비에서 끝내야 됩니다. 그죠? hatchery 늘려요. 네, 늘리는 빌드예요, 이거는. 드론을 애초에 많이 찍었기 때문에. 히드라가 더 빨리 나올 수 있으면 더 빨리 나올 수 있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했죠.
캐논 자체를 원래 캐논에서 좀 테크 위주로 올리고 확장을 하다가 뚫린 이런 경기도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평소보다는 캐논 한 방을 더 찍은 상태에서 지금은 경기 운영을 하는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예, 캐논 더 적당히 지어라 하면서 캐논 깨주고 있고요. 앞마당 가스까지 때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시야를 확보해 놨네요. 김민철 선수. 압박적인 플레이로 상대방 몰아치고 있는 김민철.
네, 캐논을 계속 찍어서 지금은 내려옵니다.
그렇죠. 추가 처리까지 늘리면서 히드라 위주로 병력 생산하고 있는 김민철이에요.
자, 김택용 선수도 templar tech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죠.
Templar 아카이브는 지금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캐논으로 최대한 의지해가면서 상대방이 병력이 더 내려오지 못하게끔, 입구 쪽을 더 두드리지 못하게끔 이렇게
Templar가 나올 때까지는 일단 캐논으로 억지로 버티고, 자,
어우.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데 히드라로 톱도 지금은 캐논만 깨가면서 물량을 활용을 하고 있죠.
어우, 네, 근데 좀 아프네요. Templar 나오기 전까지만 버티면 되거든요. Templar 나온 다음부터는 네, 충분히 막을 수 있기 때문에 Corsair로 계속 신경 거슬리면서 네, 캐논 짓고 막으면 됩니다.
근데 캐논 배치가 아직도 이제 대각선으로 쭉 되어 있어서 히드라도 때리려면 계속해서 막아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김민철 선수도 더 이상 무리 안 해도 되거든요.
corsair로 지속적으로 히드라가 오는 시, 그리고 추가 확장을 가져가는 지속적으로 수비를 하면서 움직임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올인할 거 아니면 여기 무리하지 말고 Hatchery 하나 더 피면서 5hatchery 운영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Lair 올리고요.
딱 막을 만큼만 뽑아낸 이후에 어떻게든 templar가 나와야 자, 안심할 수 있겠네요.
그쵸, 가스까지 올리고 있군요. Lair 올렸고 Hatchery 하나 더 늘리고 있고, 김민철 선수
네, 이제 탱크 올리기 시작한 김민철 선수.
히드라에 일단은 안 뚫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보다 확실히 지금은 김택용 선수가 두 개에 의존을 해가면서 뭔가가 뭐 히드라 혹은 뭐 뮤탈리스크 이런 쪽에 구성을 하던 이전 때와는 좀 다르게 좀 안정적인 빌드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압박적인 플레이 좋았습니다. 이거 김택용 선수도 잘 막았어요. 그리고 김민철 선수도 잘 압박을 했습니다. 물론 앞마당 probe까지 좀 솎아주면서 앞마당 게이트까지 좀 말린 그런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의 이런 압박이 실패했다라고 보기엔 좀 그렇죠.
캐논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평소보다 게이트웨이가 늘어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고 역습을 당하거나 견제를 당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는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렇죠. 압박을 잘했다라고 보는 게 맞고 5hatchery까지 늘리는 상황까지 만들었다라는 게 맞는데, 그렇다고 김택용 선수가 할만하지 못하냐? 그건 아니거든요. 예, 할만합니다. Templar도 나왔고, 이 안드로메다라는 맵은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자원이 많아요.
충분하게 이제 상대방의 빌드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맞춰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김택용 선수가 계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본진에도 자원이 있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운영적으로 바라봤을 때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막아주고 적으로서는 히드라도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 식으로 드론을 미리미리 만들어둔 상태에서 운영을 했고, 앞마당 앞마당 쪽에 overlord 한두 군데 성공을 했으면서 templar가 무시하고 지나가지 못할 만큼의 히드라 병력을 지금 세워놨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의 양 선수의 운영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김민철 선수가 이영한 선수처럼 약간 드랍 플레이를 빠르게 준비하면서 상대를 압박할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움직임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갔다라는 걸 확인해주고 있는 김민철 선수.
네, 5회 처리 김민철 선수고
Overlord로 봤죠.
두 번째 확장 기지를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overlord를 통해서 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견제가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마당 쪽에, 그렇죠, hydralisk로 좀 때려줄 수 있는 각이 나왔습니다.
주변부에 병력 배치 해놓고 있는 김민철 선수.
이거는 High Templar가 있기 때문에 High Templar로 막을 생각해야 되겠고요.
천천히 건설을 이어주고 있고 김택용 선수도 corsair를 보내면서 올라가는 건물들 지금 확인하고 있죠.
네.
자, 김택용 선수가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거는
Templar는 이미 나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언덕 위에서 또 Templar를 활용을 해서 히드라 한 3기 정도 내려준다면 한 방에 지금 노릴 수 있다면 바로 히드라 일할 수 있고요.
그쵸, High Templar에 좀 다수를 좀 보유해 놓고 그 다음에 Zealot과 Dragoon 비율을 좀 섞어주면서 상대방과의 전투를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zealot도 뛰쳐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요.
언덕 위쪽에 지금 배치해놓고 김민철 선수도 지금 확장기지 쪽에 드론 배치하고 hatchery 바로 펼쳐요.
그러면서 추가적인 멀티 들어가는 김민철.
네, 테마 자체가 일단은 김택용 선수 상대로는 무조건 압박하는 플레이를 먼저 보여주자.
어허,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저그들이 많이 선택하는 방법들이 될 것 같아요.
용신이 안녕.
김택용이 어떤 식으로 견제를 오는지에 대해서 견제를 잘 막자라고 나온 경기 운영을 하다가는 그 견제 자체가 워낙 세밀하고 동시다발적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막기는 좀 어려운 이런 상황들에 많이 봉착을 했었거든요.
이거 또 때릴 수가 있군요. 저 위에서 때리네. 굉장히 까다롭죠. 뭐 이 Spire는 역뮤탈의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뭐 그냥 Corsair Scourge 정찰 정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보이고, 김택용 선수는 약간은 좀 셔틀 움직임을 통해서 하나 좀 흔들고 나갈 만한 틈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는 가둬놓고 그다음에 이제 부유해지는 예, 가둬놓고 부유해지는 이런 판단들을 많이 하네요. 네.
이제 Dragoon 업그레이드 찍어주면서 제가 말한 대로 이제 Dragoon Zealot 보유를 해서
자, 7시 쪽으로 몰아넣고 추가 확장을 준비하는 김민철 선수.
한 방을 모아가면서 상대방 확장 뮤탈 리스크라던가 뭐 포인트를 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정찰을 해주는 것까지 정말 좋습니다.
어쨌든 정면은 치고 나가야 되는 맵이기 때문에 치고 나가야 되고요. 김민철 선수를 굉장히 부유하게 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부유하게 가니까 나도 부유하게 간다.
어느 정도의 저 입구를 개방하면서 할 것이냐, 예, 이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캐논이 계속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김민철 선수가 해야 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입구 쪽에 쪼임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overlord 지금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격을 아예 못하게 입구 쪽을
올라가는 타이밍까지 김택용 선수가 좀
네.
쪼여놓고 운영을 들어가는
봤어요.
좀 나갈 때가 됐거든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애초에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되면은. 예.
자, 김택용 선수 제가 말한 대로 일단
그렇죠.
네.
셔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probe 채워서 6시에다가 올려놓고 나중에 zealot 나가면서 high templar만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멀티를 드론을 잡아주는 플레이를 한다거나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한데 일단은 scourge가 또 하나 나왔기 때문에 예.
아, 네, 나가네요. 빠르게 나갑니다, 김택용. 일단 셔틀로 선멀티는 일단은 뭐 프로토스가 내려놓기만 하면 거의 가져가는 멀티이기 때문에 가져간다 보면 되는 거고, 이후에 셔틀 zealot이나 아니면은 high templar 하나 섞어주는 그런 drop이나 이런 것들로 좀
scourge가 또 병력 많이 거라면
자, 아래쪽으로 좀 치는 거
흔들어 줄 필요가 있는데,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는 김민철.
셔틀 바로 끊어냈습니다.
네.
기가 막히네요, 김민철 선수. 자, lurker까지 제거하면서 김택용 선수의 미네랄 멀티를 지키고 있는
위에 lurker는 storm으로 제거하고
아래쪽에 멀티를 확인을 했고 lurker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robotics가 좀 확보가 돼야 되는 이런 양상이겠네요.
김택용 선수. 뭔 소리야 이건.
좀 부유하게 계속 드론 찍고 확장해 가면서 김택용의 네, 탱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태의 공격에는 아무래도 이제 hive가 확보가 되어 저그의 자원의 힘을 적극 활용을 해가면서 김민철 선수가 노릴 수 있거든요.
자, 김택용 선수도 이제는 dragoon 비율을 높여주면서 정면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겠고요. 김민철 선수는 지금 공사가 완벽하진 않아요. 그죠? lurker 비율도 없고 굉장히 좀 애매한 지금 딱 상황이거든요. 애매한 상황. hive도 올라가지 않았고 히드라도 애매하게 있고 드론 뽑느냐고 병력 별로 없는 상황.
이 6시에 확장 의도 자체는 알고 있는 저그인데 그거를 깨부수기 위한 그런 운영을 하느냐, 아니면 한시 쪽에 있는 확장 지역을 전부 다 하는 식의 어떤 운영을 지금 꿈꾸느냐의 차이가
방어타워가 있지도 않는 상황. 되게 애매한 상황인데 이 타이밍을 김택용 선수가 좀 치고 나가면서 센터는 잡아줘야 돼요. 예, 센터는 잡아줘야 돼. 그래야 6시 멀티든 추가적인 멀티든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또 너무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다가 이게 하나하나 막히다 보면 적으로 터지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일단 나왔죠? 제가 말한 대로 일단 김택용 선수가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셔틀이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고 있죠, 한시 쪽으로.
네.
그렇죠.
그러면 김민철 선수는 일단 상대방 나왔기 때문에 수비를 어디서 하느냐?
일단 6시 확장 보다 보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 타이밍이 굉장히 안 좋은 점이 옵저버에다가 드래곤의 high templar 정도면 히드라 계열이 어마어마한 양이 아니는 히드라 계열의 유닛으로 확장 기지는 조금 어려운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신의 멀티 쪽 앞마당 그리고 자신의 앞마당 쪽에서 막아내야 됩니다. 거기서 만약 뚫리면은 hive까지 못 가요. hive까지만 버티면은 운영이 충분히 되는데 hive까지 버틸 시간을 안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보다 일단은 두 번째 확장 기지를 잘 먹었기 때문에 조합으로 상대방의 하이 앞마당 확장 기지를 노리는 좋아 보이는 건데요.
김택용 선수 지금 당장 몰아붙이면서 병력 교환해서 이득을 보고 그러면서 동시에 뭐 셔틀 견제라든지 아니면은 추가된 멀티를 늘려내는데 이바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dragoon 비율 많죠?
예, dragoon 숫자가 많기 때문에 어디로 이제 공격을 펼치느냐에 따라서 방어 타워의 숫자를 좀 조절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러면서 끝까지 쪽으로 가면서 이제 견제를 하면서 6시에 멀티하는 예, 이런 식의 플레이들을 김택용 선수가 많이 했었거든요, 예전에.
앞마당 쪽으로 우회했습니다. 김택용 선수의 병력이요. 자, 이거는 방어타워 아끼지 않는 게 좋아요. 이게 애매하게 지었다가 애매하게 막 그 피해를 받고 애매하게 뚫려버리면은 hive를 가도 못 이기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확실하게 막는
지금 11시 쪽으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네.
저그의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storm으로 제거했고요.
언덕 sunken 굉장히
예.
생각보다는 sunken과 storm, 위주로 한시 11시 피하는 형태로 운영을 한다면 적당히 노력해주면서 확장까지 노려야 됩니다.
좋고요. 자, 뒤쪽에 zergling도 굉장히 어그로 잘 끌어주고 있고, 자, 프로토스 병력들도 약간 비율이 좀 깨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일단 storm이 적중률이 대단히 좋습니다만 이게 유지가 되면은 zealot만 만으로도 지금은 못 막는 상황이 되고 lurker 숫자가 다 줄어버리게 되면은 이 병력
막히나요? 자, 일단 봐야 될 것 같은데 뒤쪽 병력들 hydralisk 들어가면서 사려 병력들 좀 끌어내고 있는 김민철 선수. zealot 왔어요. 자, 옵저버 잡아내면서 일단 시간을 끌어주고 있는 김민철 선수인데 입구 쪽 lurker가 없습니다. lurker가 없어요.
막기 어려운 됩니다.
자, 입구 막아야죠. 입구 막아야죠. lurker로 입구 막아야죠.
네.
자, 뒤쪽에 lurker 와가지고 일단 뒤쪽 병력들로 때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 김민철 선수 막아야 됩니다. 어영부영 막으면 안 돼요. 완벽하게 막아야 돼요, 김민철 선수. 아, 이걸 뚫어내나요, 김택용 선수. High Templar.
승률은 거의 100%입니다.
이것만 막으면 된다고 했는데, 이것만 뚫으면 된다고 했는데 막느냐 뚫느냐 싸움에서 김택용 선수가 이득을 봤죠.
있는 걸 거든요.
네.
이거는 드론 피해 많이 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멀티 하나만 더 가져가면은 김택용 선수가 상대방의 하이브를 들어가더라고 하더라도 운영이 충분히 되고 이거 막지도 못할 것 같은데요.
하면서 하이브
스톰의 적중률 자체가
아, 제재.
완벽한 이 스톰의 와, 김
김민철 선수의 그런 틈을 완벽하게 김택용 선수가 뚫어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이 정도 되는 선수를 일단은 압박하고 운영해야지라는 정도의 플랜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번째 경기 안드로메다에서의 경기는 김택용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네요.
히드라로 압박을 하고 난 이후에 어느 정도의 또 공격을 어떤 형태로 넣을 것이냐, 그 공격이 안 통했을 경우, 통했을 경우, 그리고 통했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어가는, 다음 공격을 이어가느냐, 안 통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느냐, 여기에 대한 좀 디테일한 플랜 자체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단순하게 히드라로 압박하고 그다음에 운영해야지라는 정도로는 잡아내기 정말 어려울 정도의 컨트롤과 생산력을 가지고 있네요, 김택용 선수가.
예. 이번 그 ASL은 평범하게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느끼게 해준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6시에 probe를 가져다 놓긴 했지만 확장에 눈이 멀어서 배만 불리다가 저그를 뚫을 수 없는 그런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은 그런 욕심.
네, 그렇죠.